가방 안에 이렇게 도라에몽처럼 랜드로버. 저는 얼굴이 모든 쿠션이 잘 맞는 체질이 아니라 제가 진짜 좋아서 추천드리는 거니까 이거 완전 꿀템. 이게 은근히 추천드릴 제품들이 많네.
안녕, 수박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뭘 들고 다니는지 제 가방 속을 보여드리는 What's in my bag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제 머리도 하고 미팅도 많았어서 저 머리 했는데 어때요? 그 개코 부인 김수미 씨 그 똑단발이 너무 예뻐서 머리하고 왔는데 저는 머리에 좀 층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편이라서 실패한 것 같아요. 그래도 깔끔해졌죠? 어쨌든 이렇게 큰 백을 들고 외출을 하고 왔는데 진짜 하이퍼 리얼리즘으로 찐으로 들고 다니는 것들만 보여드리려고 어제 외출하고 나서 가방 정리를 안 했어요. 진짜 딱 어제 들고 간 제품들 지금부터 하나씩 꺼내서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 가방은 제가 완전 작은 미니백도 좋아하기는 하는데 좀 이렇게 사이즈감이 있는 토트백? 이런 각진 모양의 쇼퍼백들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런 게 가방 안에 이렇게 도라에몽처럼 이것저것 막 넣고 다니기 너무 편한 가방 사이즈라서 이렇게 사이즈감이 있는 가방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이 가방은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거 보면은 빨리 봄 됐으면 좋겠어. 이쉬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나온 쇼퍼백이에요. 이렇게 안쪽에 이런 미니 지갑 같은 게 달려있고요. 안에 뭐 이렇게 동전도 넣을 수 있고 카드도 하나 낄 수 있는 이 로프 같은 끈 디자인이랑 연한 하늘색? 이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실 가방이 요즘에 집에 너무 많아서 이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너무너무 고민을 하다가 눈에 아른거려서 구매했습니다. 제가 외출해서 아이패드를 보면서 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카페 가서 막 편집을 해야 되거나 이런 일도 있고 해서 이렇게 아이패드가 들어가는 가방 크기가 되게 저한테는 필요한데 이 가방은 색깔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서 추천드릴게요. 가볍기도 진짜 가볍고 이 쇼핑백처럼 각진 모양이 너무 예뻐요. 방금 보여드렸으니까. 어제 머리하고 미팅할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카페 가서 편집하려고 아이패드를 들고 외출을 했고요. 저는 이런 케이스 쓰고 있어요. 바로바로 자막이나 이런 걸 쓸 수 있는 키보드가 달려있는? 요즘에는 아이패드로도 편집 프로그램이 너무 잘 나와서 충분히 편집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잘 쓰고 있고요. 너무너무 필수품 핸드폰. 핸드폰은 아이폰 쓰고 있는데 이번에 12 프로로 바꿨어요. 이전에 쓰던 것도 충분히 문제 하나도 없었는데 이게 밤에도 사진이 잘 나온다 그래가지고 고심 끝에 바꿨는데 잘 쓰고 있어요. 요즘에는 이런 파스텔 톤 핸드폰 케이스가 예뻐 보여서 이거랑 요것들 이거 두 개 다 한 번에 구매해서 이건 아직 뜯지는 않았는데 연두색 컬러 질리면 바꿔서 끼려고 이렇게 세 개 한 번에 구매했던 거예요. 그리고 짠! 제 지갑입니다. 이번에 메종마르지엘라 이번 연도 신상 제품을 구매했는데 남편이 선물해줬어요. 이게 구매할 때 가죽이 조금 기스가 잘 나는 매끈매끈한 재질이 있었고 이렇게 가죽 질감이 다 보이는 이런 걸 사피아노라고 하나요? 이 제품 두 가지 중에 되게 고민을 하다가 제가 물건을 막 좀 험하게 쓰는 편이라서 기스나면 또 마음 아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갑을 골라봤고요. 요즘에 현금 들고 다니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현금이 들어가는 공간은 따로 없습니다. 동전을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는 제품인데 이 안에 저는 그냥 이렇게 10,000원짜리랑 1,000원, 11,000원 들고 다녔네요, 어제. 현금 쓸 일이 거의 없긴 한데 제가 운전을 하니까 발렛 비용 이런 거는 현금으로 바로바로 드려야 좀 편해서 이 안에 그냥 동전 지갑 안에다 돈을 갖고 다니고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카드 슬롯이 6장 정도 넣을 수 있게 들어있어요. 제가 주로 쓰는 현대카드, 그린카드. 지갑은 요즘에 요거 쓰고 있고요. 그리고 차키! 짠! 저는 차키는 프라이탁 제품 쓰고 있어요. 재활용된 가죽 제품을 사용한 이런 키링을 쓰고 있고요. 차는 랜드로버 올 뉴 디스커버리 타고 있습니다. 랜드로버 사면서 되게 걱정이 많았어요. 뉴스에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뭐 문제 있다, 뭐 물이 샌다, 차가 가다가 선다. 너무 사건 사고가 많아서 진짜 구매하면서 고민을 했는데 저는 뽑기를 잘했나 봐요. 진짜 편안하게 잘 타고 있습니다. 좋은 차예요, 좋은 차. 그리고 다음에는 카페에서 편집할 때 꼭 필요한 짠! 에어팟. 자기애가 강한 편. 그리고 가방 안에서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 짜라란! 파우치! 파우치는 마크앤와이 거 쓰고 있고요. 요즘은 이렇게 파우치에 꼭 화장품들을 넣어서 다녀요. 예전에는 그냥 립스틱, 쿠션, 뭐 아이라이너 이런 거 가방에 다 쑤셔넣고 그냥 다녔었는데 이게 가방 안에서 화장품이 새거나 좀 묻으면서 가방 속이 되게 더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꼭 이렇게 파우치 안에다가 넣어서 다니면서 가방 관리를 좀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옛날에 제가 사놓은 가방들 보면은 안쪽이 다 지저분해. 이 안에서 먼저 보여드릴 건 짠! 제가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는 쿠션 제품인데요. 이번에 아이오페에서 리뉴얼돼서 나온 에어 쿠션 커버. 정말 유튜브 열심히 하면서 보람 있는 거는 이렇게 리뉴얼돼서 나오는 신상 제품들을 미리 한번 써보고 먼저 수박씨들한테 가르쳐드릴 수 있다는 거. 이런 게 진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열심히 해야지. 사실 아이오페 에어 쿠션은 뭐 이미 유명하죠? 제가 뭘 좋다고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유명한 제품인데 이번에 리뉴얼 됐다고 해서 뭐가 더 좋아졌는지 제가 미리 한번 써봤거든요. 오늘도 지금 이거 바르고 나왔는데 쿠션 유목민들 집중하세요. 저는 쿠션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커버력이거든요. 은근히 얼굴에 신경 쓰이는 잡티 같은 게 좀 있는 편이라 커버력 좋은 제품을 주로 찾는데 사실 커버력 하면 바로 따라오는 단어가 텁텁함? 두꺼워서 밀리고 시간 지나면 막 들뜨고 이런 게 걱정이 되잖아요. 저는 쿠션은 발라보면은 아, 이게 이따가 밀리겠다, 뜨겠다 이런 거를 좀 바로 아는 편인데 이거는 피부에 발랐을 때 와, 피부에 진짜 밀착되는 느낌이에요. 발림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피부에 발릴 때 진짜 시원하고 좀 수분감이 느껴지는 기분이라서 되게 상쾌하고 그렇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커버력이 좋다고 해서 막 완전 철벽같이 싹 다 감춰버리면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밀가루 인형 같다고 해야 되나? 오히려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적당히 자연스러운 커버가 또 생명인데 이번에 리뉴얼된 에어 쿠션 커버는 원래 피부가 좀 좋은 사람인 것 같은, 과하지 않게 진짜로 자연스럽게 마무리되는 것 같은 느낌이 너무 좋아서 요즘에 계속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커버는 잘 되는데 피부가 답답하지 않은 게 포인트. 저는 21호를 쓰고 있고요. 피부가 진짜 화사해져요. 피부 잡티나 모공, 주름 이런 것들이 되게 잘 커버가 되는데 지속력이 거의 12시간이라고 하니까 외출할 때 화장 딱 잘 해주고 나오면 집에 갈 때까지 문제없는? 요즘에는 또 마스크가 필수니까 마스크에 안 묻어나는 제품인 게 되게 중요한데 이 리뉴얼된 에어쿠션 커버는 밀착력 기술이 확실히 좋아져서 묻어나는 거나 이런 것도 확실히 감소가 됐다고 하니까 여러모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얼굴이 모든 쿠션이 잘 맞는 체질이 아니라 정말 제가 써보고 이상한 거는 못 추천드리거든요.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서 추천드리는 거니까 한번 써보세요. 진짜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립밤 제품들. 짠! 이게 둘 다 립밤이에요. 이거는 살짝 색깔이 들어있는 거고 이거는 이렇게 양쪽에서 열리거든요. 한쪽에는 되게 리치한 느낌의 투명 립밤이 들어있고 다른 한쪽에는 그 립 스크럽 제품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제가 둘 다 가지고 다니는데 스크럽은 밤에 잘 때 하고 이 리치한 립밤을 정말 두껍게 발라주는 편이고요. 이 제품은 이 빨간색 말고도 되게 다양한 색깔들이 나와요. 약간 깔별로 쟁여두고 싶은 그런 욕구가 막 생기는 튜브들이 되게 많이 출시가 되는데 이게 연예인분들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제가 입술에 각질이 정말 많이 일어나고 좀 쭈글쭈글한 편이라서 입술 관리를 잘 해주지 않으면 립글로즈 발라도 되게 안 예쁜 편인데 요즘에 이거 쓰고 나서는 입술에 각질이 정말 많이 사라졌어요. 닥터포포가 영국 브랜드인데 이게 또 비건 브랜드예요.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브랜드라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매일 가지고 다니는 요즘의 제품이고요. 그리고 짠! 이거 얼마 전에 쇼핑몰에서 보여드렸던 나스 에어매트 립. 저 오늘도 이거 두 개 조합으로 발랐거든요. 조이라이드랑 매드러쉬. 요즘에 완전 최애 립 조합입니다. 요거랑 그리고 핸드크림 힐링버드 거고요. 예전에 힐링버드에서 핸드크림 몇 개씩 구매해가지고 쟁여놓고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짠! 요거 외출할 때 되게 좋거든요. 갑자기 뭐 미팅 잡히거나 사람들이랑 대화하거나 할 때 구강청결제 같은 거예요. 리스테린 쿨민트 포켓미스트라는 건데 이렇게 두 번씩 뿌려주면은 입냄새도 사라지고 진짜 상쾌해요. 요거 완전 꿀템. 근데 뭐 요즘에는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사실 뭐 이렇게 입냄새 나거나 이럴 일이 없기는 하지만, 그리고 요즘에 제일 중요한 거, 손소독제. 저는 이렇게 한 팩씩 뜯어서 쓸 수 있는 손소독제가 집에 되게 많이 있어서 이런 거 한 4개 정도 들고 다니면서 뭐 만나는 사람도 주기도 하고 저도 어디 이동할 때마다 잘 바르고 다니고 뭐 가끔은 휴지에 이거 묻혀서 핸드폰 액정 닦고 이런 데도 쓰고 있어요. 이거는 꼭 들고 다녀야 되는 요즘에 필수품. 그리고 되게 특이한 게 저는 이거 렌즈거든요. 이거 하나씩은 꼭 갖고 다녀요. 이게 제가 렌즈를 끼다 보니까 외출 시간이 길어지면은 막 뭔가를 하다가 눈 안에 티끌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비비다가 렌즈가 빠지거나 종종 이런 사고가 있기는 해요. 그럴 때는 렌즈를 막 밖에서 급하게 사면은 너무 한 팩에 비싸고 이러니까 하나씩 이렇게 여분으로 들고 다니고 있어요. 외출 시간이 길어지면은 밤에 눈이 너무 건조해질 때도 있는데 그럴 때 바꿔 끼기도 좋고요. 이거는 얼마 전에 제가 아큐브 렌즈 소개해드린 이번에 나온 아큐브 신상이에요. 파우치에는 이 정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 영양제. 이거는 솔가 엽산이고요. 제가 올해에는 아기를 조금 가져보려고 노력을 해볼 거라서 이거는 매일 챙겨 먹고 있어요. 엽산. 그리고 이거는 세노비스 여성 종합 비타민 트리플 우먼이고요. 이것도 매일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챙겨 먹고 있어요. 이런 걸 가방에 안 갖고 다니면 밥 먹고 맨날 잊어버리고 이래서 꼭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향수! 요거는 러쉬 제품인데 저는 향수를 진짜 이것저것 완전 많이 써요. 몇 개 정해놓고 쓰는 타입은 아닌데 외출할 때는 좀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편한 작은 병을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는 뿌렸을 때 향이 되게 특이해서 제가 너무 좋아해요. 어디에 비슷한 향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되게 상큼한 좀 열대과일 같은 여자 느낌? 향수 사실 분들 러쉬 가서 이 펜지 향 맡아보세요. 이거 완전 추천드리는 향수예요. 그리고 이거는 매일 갖고 다니는 거는 아닌데 안경을 제가 또 자주 갖고 다녀요. 제가 끼는 게 일회용 렌즈거든요. 그래서 막 그냥 밖에서 있다가 너무 늦게 들어오거나 눈이 너무 피곤해질 때에는 밤에 운전할 때 그냥 안경으로 바꿔 끼고 집에 들어옵니다. 근데 제가 시력이 너무 안 좋아서 안경만 그냥 끼고 다니면 너무 안 예뻐요. 그래서 이거는 볼일을 다 보고 집에 들어올 때 가끔 끼려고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 테가 엄청 가벼워서 진짜 잘 쓰고 있는 제 데일리 안경입니다. 안경 끼면 이미지가 확 다르죠? 네, 이 정도가 제가 평소에 가방에 이것저것 들고 다니는 정말 찐 데일리템 What's in my bag 제품들이었고요. 뭐 특별할 건 없어요. 유튜브 하면서 What's in my bag 찍은 거는 처음인데 또 몇 개월 시간이 지나서 제가 가지고 다니는 데일리템들이 조금 바뀌면 다음에 What's in my bag 2탄 영상도 찍어볼게요. 이게 은근히 추천드릴 제품들이 많네. 정리를 싹 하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누르고 가주세요. 안녕! 바이!